몸이 좀 달아오르셨나요? 자, 저희 Far Beyond the Sun 이어서 Toxicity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. System of a Down의 곡을 이전에 들려드린 적이 있었어요. Aerials라는 곡을 들려드렸고 그 곡을 부른 진짜 월클 밴드의 더 유명한 곡이긴 합니다. 근데 그 보컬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이 곡, 근데 너 좋아하는 거 많이 넣었다. <laughs> 이 곡은 은철이가 초등학교 때 드럼을 치면서 이 곡을 굉장히 많이 들었다고, 드럼 연습을 많이 했다고 들었어요. 다음에는 드럼 한번 쳐봐도 될 것 같아요. 야, 다시 가능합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볼까요? 자, 짐 놓으시고, 자, 무릎 관절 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일어나세요. 자, 앞으로 이 곡을 부를 때는 항상 앞에 밑에 잘 같이 할 겁니다. 다시. 더 크게! 자, 이러면 가겠습니까? 이래가지고 더 크게! 준비 됐습니까? 패러독스 갑시다!